죽었나봐요, 뭐. 야, 낙지가 얼어 죽었어요. 아, 이렇게 날씨가 추네. 야, 이런 날씨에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올해 예, 유영낙지 마지막으로 한번 보러 왔어요.
마지막
예, 그러게 어째 오늘 기분이 좀 싸한데 아내가 낙지를 한 마리 봤다고 하네요. 그래도 아, 대단해.
춘대 나왔어.
어디 춘대 나왔네. 야, 아하, 돌 뒤집어서 나왔대요.
아니, 돌 뒤집어서 나왔어.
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
이야, 그래도 나오네.
야, 나오네.
야,
야, 얼었어, 얼었어.
얼었어.
좋아요. <laughs> 야, 야, 잘했다.
쩍 붙어 나왔어. 쩍 붙어. 돌에 딱 붙어 나오더라. <clears throat>
야, 돌에 딱 붙어서 나와. 큰 돌에서.
이거.
오, 저 작은 돌이네. 예. 아, 그래도 작은 돌에서 한 마리 잡아내네요.
그러니까.
야, Good. 하하. 아, Good. Nice. 쫙 붙어 나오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돌 뒤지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유영낙지라고 해도 돌 밑에 숨어 있으니까. 예. 아, 여기 있다, 낙지. 여기 있다, 잡았다. 아, 잡았다. 아, 잡았다.
역시 따봉. 우와. 와. 하나 계속 나와주네.
야, 됐다.
이야.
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.
오, 예.
오케이, good. 돌 밑에 애들이 돌 밑에서 아직 나와 있는 건 없어요.
그래, 도망갔지?
예, 우리 뒤집으면 뻘물 생겨서 안 보이잖아요.
우와. 와. 아, 싱싱해.
수영하면서 딱 나오더라고.
오, 예.
오케이, 수영하면서 딱 나오더라고.
오, 예.
오케이, 5마리.
와, 따봉. 아, 여기 있구나.
예. 네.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죠, 뭐. 예, 날씨가 워낙 추워가지고 지금.
그래서 낙지가 안 올라왔나 봐.
예, <laughs> 날씨가 안 올라온 것 같아. 야, 아무것도 없어요. 생명체가 게도 없는 것 같아. 아, 이거 한 마리 끝내야 되나 뭐? 이거 죽었나? 죽었나 봐요 뭐. 야, 낙지가 얼어 죽었어요. 야, 낙지 잡았는데 낙지가 얼었어요, 얼었어. 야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낙지가 추니까 예, 꼼짝 안 하네요. 움직이질 않아. 죽은 것처럼. 아, 살아는 있는데, 야, 추워서 그렇구나. 아, 이러니 낙지가 있나요? 예? 잡은 낙지도 이러니 뭐 낙지가 나오겠어요?
낙지가 다 죽었어.
네, 낙지도 다 죽었어요.
낙지가 다 이제 들어갔나 봐요.
아이고, 오늘 영하 8도예요. 8도. 8도에 이거 해루질, 야간에 해루질 나온 사람들이 잘못된 거죠, 여러분들. <laughs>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이제 낮에나 잡아야 돼요.
예, 이제 해변에서 이제 뵐게요.
제주도에 돼.
낮에 주간에 해변에서 즐기는 모습을 해루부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